오늘도 믿음으로 한날 주님 바라보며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성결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인정하실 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말씀이 있죠. 후렴구처럼 어, 붙는 말씀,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이 말씀 뭐 이 절 사 절 뭐 계속 나오는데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어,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어지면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언약의 형태, 하나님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 될 것이다. 이거 언약의 형태일 때 하나님 이 말씀하시죠. 오늘도 내 법도 내 규례를 지켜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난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언약의 형태일 때에는 이렇게 하나님 다스리시겠다, 통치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하시고, 또 하나는 구속의 관계가 된 구속, 살게 하시는 거에 관계가 될 때에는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런 말씀을 오늘도 본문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십니다. 자, 성결법전이라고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결법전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성결한 법전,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될 도덕적, 윤리적 다 포함해서 개인적 이거 포함해서 나오는 법전이 성결법전입니다. 오늘 이 십팔 장의 말씀에 읽으면 어떻게 보면 아침부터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어떤 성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보면, 세상의 모습들을 보면 참 많이 악행, 뭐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발전하고 뉴스 공개가 되어져서 별의별 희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며칠 전에는 어, 저 요즘에 암투병 중에 계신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이지, 날기새라고 하는 그 새벽마다 이렇게 유튜브로 새벽 기도회를 올리시는 유튜버를 뭐 많이 가지고 계신 목사님 계세요. 그 목사님이 그런 제목하에 그 말씀 전하시더라고요. 새, 어, 이 성적으로 방임한 시대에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 얘기를 하시는 걸 이렇게 본 적이 있어요. 제목을. 지금 얼마나 많이 이렇게 흔들립니까? 나가서 보면 뭐 불륜이라고 하는 거, 뭐 무슨 무슨 간통죄 이런 거 다 이제 뭐 적용도 안 되잖아요. 쌍방 합의 이런 거. 또 유럽에 가면요, 어, 수간 동물들하고 어, 성적인 행위를 하는데도 열려져 있고요. 음, 제가 캐나다 토론토에서 목회를 한 십 년 했는데 거긴 유월 삼십일이 되면 게이 퍼레이드가 있습니다. 어, 웨슬레 로드라고 하는 길 중심으로 해서 게이 퍼레이드를 합니다. 아, 기가 막히죠. 옷 다 벗고. 우리나라도 뭐 광화문 광장에서 그런 일들을 한다고 하죠.
음, 아침에 생각하기 싫은 일들인데 이게 뭐냐면요, 이런 모든 일들 이게 뭐냐, 십칠 절 마지막에 이는 악행이니라에 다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면 다 악한 거예요. 악한 거. 예. 악행이래요. 여기 오늘 물론 어, 너희는 따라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따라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세상적으로 그렇게 방임한 시대에 막 나가는 시대인 것 같은데 그 시대에 맞춰서 사는 게 아니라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구별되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 구별되게 우리를 부르셨으니 구별되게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처럼 살라는 거예요. 가증한 풍속들이 많이 있죠. 가증한 풍속들이 있더라도 너희들은 그것을 따름으로 스스로 욕되게 하지 말고 더럽히지 말라. 오늘 삼십 절 말씀에 있잖아요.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부름받은 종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도, 내 법도, 내 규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니까 너희는 내 법도, 내 규례를 지켜야, 오 절에는 뭐라? 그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니라. 예, 구속의 역사죠. 살리라와 산, 사는 것, 구속과 관계된 거는 나는 여호와니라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요. 지켜야 될 우리까지 포함할 때에는 언약의 형태를 드러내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믿음 있는 사람은 막 사는 게 아니고요. 제가 늘 표현하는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사는 사람, 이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보니까 다른 얘기가 아니잖아요. 믿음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 사, 살아계신 것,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거 믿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냥 단순히 그냥 뭐 직분이 있느냐 교회 다니느냐가 아니고 정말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이방 백성들처럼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여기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면서 살아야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근친상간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이거 뭐 그냥 읽으신 대로 다 성적으로 뭐 가족들 뭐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그, 그 당시뿐만이 아니에요. 요즘 더 하더라고요. 요즘에 어 제가 캐나다에서 목회할 때 옆집에 사는 조라고 하는 꼬마애가 있었는데 걔는 아빠도 엄마도 자기 부모가 아니 그렇게 된 애들도 있어요. 예. 이혼을 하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뭐 그냥 막 따라다녀. 어린애잖아요, 어린애. 꼬마들은 막 그 이혼하다 보면 엄마한테 갔다 아빠한테 갔다 그러다가 또 아빠가 이혼하고 또 또 딴 데로 시집 가는데 애는 맡기고 가야 되니까 버리고 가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게 부모가 혈육으로 맺어진 게 아니라 양육자가 되는, 그냥 애 그냥 책임 때문에 열두 살, 열여덟 살, 열일곱 살, 열두 살, 열두 살까지는 부모가 이렇게 학교 갈 때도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육자로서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 뭐 혈육이 섞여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시대가 정말 됐어요, 요즘에. 어떻게 보면 참 희한한 시대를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아니더라도 이 성경은 참 이게 저건 저 성경 읽으면서 이게 이, 이, 이 레위기가 쓰여진 시대가 벌써 언제입니까? 이게 삼천 년 전 배경 가지고 쓰여진 시대 속에서도 야, 이 사람의 마음들이 얼마나 악해졌는지 오늘날 보니까는 그동안은 또 드러나지가 않아서 그런데 다 드러나. 물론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도 외삼촌 라반의 딸들과 결혼하고 뭐 그랬으니까 그런데 그때는 이 사, 사촌 이내, 이 고대 법으로도 보면 이방인들하고는 결혼하는 게 금지돼 있으니까 사촌 이내하고는 어떤 통혼이 허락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는 외삼촌의 딸이니까 사촌간이죠. 사촌간. 예, 사촌하고 결혼하는 거지. 그런데 여기에 보면 뭐 이모, 고모, 뭐 별 얘기들이 다 나옵니다. 이거는 이방 사람들도 안 하는 짓인데 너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라고 하는 어떤 성적인 금지 규례들을 분명하게 하고 있죠. 레위기에 흐르고 있는 전체적인 맥락은 뭐냐면 내일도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어, 십구 장 이 절이나 뭐 십일 장 사십사 절에도 이미 나왔습니다. 뭐라고 나왔죠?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해라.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거룩이에요. 음, 언젠가 한번 여기 저 우리들 교회 앞에 이렇게 건물에 붙어 있더라고요. 예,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뭐 이렇게 붙어 있었던 그 어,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맞습니다. 내가 좋자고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예, 내가 어떤 즐거운 삶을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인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은 너희는 나처럼 거룩하게 살라고 하는 얘기지 내 행복을 위해서 내 쾌락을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나와 있는 말씀 속에 보면요, 이 골육지친들 하나님의 창조에 위배되는 일들은 하지 말라. 윤리적인 문제, 가정이 파괴되는 문제, 인간적인 도덕성들이 파괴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도 그런 표현 쓰지 않습니까? 인간 같지 않는 사람들 보면서 뭐 이 버러지만도 못한 사람들이다, 저게 금수야 사람이야, 뭐 이런 표현들 쓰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도 행하지 않는, 이방 사람들도 꺼리끼는, 아까 얘기했던 고대에도 뭐 사촌간까지는 결혼 허락하지, 그 전 뭐 삼촌 결혼, 여기 이모 고모 다 삼촌 관계 아닙니까? 이 촌수로 따지면 이방 사람들도 그렇게 안 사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죠. 그래서 이 십팔 절 말씀을 잘 읽으면서 보면 성윤리, 아, 요즘 시대가 하도 험해지니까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본 원칙들을 세우고 있어요. 또한 이십일 절 한번 보시면요, 여기에는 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나는 여호와니라 이 얘기는요, 아까 제가 구속 살게 하시는 얘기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이건 뭐예요? 이방 신에게 제사 드리는 법이, 몰렉에게 제사 드리는 법이 있었는데 우상숭배, 이게 뭐냐면 자신, 자식을 불 속으로 통과시켜 가지고 살아남는 놈은 기르고 죽은 놈은 죽-, 이거 완전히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부모가 자식 조금만 다칠까, 아니면 예를 들면 뭐 뜨거운 솥 같은데 근처만 애가 가도 어뚜 아뚜 그거 안 돼, 위험해. 그게 부모죠. 불속을 통과하게 하는 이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방법으로 행하는 거 안 된다는 거예요. 몰렉에게 자식, 자식을 바치는 행사. 그래서 살아남으면 내 자식이고, 예? 신에게 드려진 자식이고, 죽으면 신에게 드려진 자식이고, 그렇게 엉뚱한 이방 신들의 말도 안 되는 비정상적인 일들을 갖지 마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이 이십사 절에 단락에 나눠져서 동그라미가 쳐 있죠. 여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에 보면 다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잘 준수하고 지켜라. 촉구하시는 거죠. 하나님 다시 확인하시는 거예요. 상벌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나요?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다 너희와 함께 섞여 있는 모든 사람들 포함해서 내 규례, 내 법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규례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가증한 일이 악행이라고 그랬죠. 아까는 악행, 가증한 일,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행하면 안 되는 일, 그것을 가증한 일. 그러니까 오늘 말씀 다 걸려요. 여기에 악행이고 가증한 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요즘에 뭐 자유, 내 자유인데 뭐 나에게 허용되어 있는 자유인데 뭐 이렇게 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법도, 내 법도, 내 규례, 하나님의 규례가 있어요. 그것도 지키지 않으면서, 그것도 마음속에 담고 살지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그건 가증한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스스로를 잘 지키면서 사는 것. 오늘날 근친상간뿐만 아니라 여기 뭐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요. 이게 뭐 동성연애에 대한 것도 나와 있죠. 요즘에 뭐 동성연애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아, 참 이게 참 큰일은 큰일이에요.
이미 서양에서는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안 그래도 어 제가 그런 표현 많이 썼잖아요. 어 벌써 십 년 됐네요. 저도 어 캐나다 목회하다 들어온 지. 아유, 말도 안 된다. 그런데 보면은 어 서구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한국에 들어오는데 별로 시간이 안 걸려요. 예, 십 년, 십오 년이었는데 요즘 더, 더 짧게, 요즘에는 다 매체들이 있고 그러니까 더 짧게 들어와가지고 문제가 돼요. 이 말 잘못하면은 막 들고 일어나지를 않나. 아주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요. 그게 참 교회 안에서 동성애 얘기도 또 잘못하면은 막 뉴스 기사거리 내고 뭐 막 그래요. 그게 벌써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데는 교단들이 다 이 동성 문제 때문에 나눠졌잖아요. 미, 미 연합감리교회, 뭐 침례교회 다 지금, 지금 미국에 있는 연합감리교회도 이 문제 때문에 뭐 전통을 고수할 거냐 자유주의냐 그래가지고 교단이 또 나눠지고, 나눠지는 지금 절차 속에 있어요. 캐나다는 뭐 말할 것도, 연합교단이라는 데는 뭐 거기는 제가 그런 예를 한번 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옆에 선배가 빌려 쓰는 연합교회가 있었는데 뭐 목회자가 이혼했다고 깜짝 놀랬다고 그래가지고 아 뭐 목회자도 이혼할 수 있지 뭐 제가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뭐 이혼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결혼을 또 한대. 서양 사람들 그러잖아. 그랬더니 근데 결혼하는 사람이 남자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죠. 뭐 어디 뭐 웃기는 얘기들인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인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기가 막혀요. 우리나라 마찬가지예요. 대학가, 대자보, 뭐 스카이, 그가 뭐 연대 어느 교수님이 그런 글을 썼더라고요. 아, 기가 막혀요. 요즘에 동아리도 있어요. 동아리 대학에. 기가 막히죠. 이런 일들이 지금 세상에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일들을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악행이고 가증한 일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세상 사람들의 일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따라가면 안 되죠. 우리는. 우리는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이거 성령으로 진짜 바꿔야 되는데 이게 바뀌어지지가 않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이 성적인 문제라고 하는 게요, 예외가 없잖아요. 이게 어쩔 때에는 뉴스거리들 보면서 목회자들도 이것 때문에 걸려 넘어지는 이야기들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살아있으니까, 욕망이 있으니까 생겨지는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깨어있지 않으면, 영적으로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이번 주에 뭐 우리 감독님, 어, 원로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영적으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약해지면, 비타민이 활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약해지면 다 넘어가요. 넘어져요. 예. 넘어져요. 방심하면 안 돼요.
몇 년 전에는 어느 선배 목사님 그런 고백도 해요. 어디 심방 갔다 오는데 자기네 교회는 그 저쪽 저기 강북에 있는데 북악스카이웨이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보니까 어떤 모텔에서 나, 나오는데 성가대 이 가정이 다 다루 있는데 집사님들이 나온, 자기가 당황했대. 자기가 운전하다가 놀래가지고. 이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완전하다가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온전하게 무장하지 않으면 마귀는요 넘어뜨려요. 먼저 넘어뜨려요. 목회자 넘어뜨리면 교회가 끝나잖아요. 장로님 하나 넘어뜨리면 교회 시험 들잖아요. 그러니까 마귀는 그렇게 역사한다. 나는 섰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다 됐어. 나는 서 있어. 하나님 앞에 서 있어. 그것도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는. 그러나 너희는 온전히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온전하신 주님 바라보면서 살라는 거죠. 쉽지 않은 문제들이지만 오늘 분명하게 하나님은 선을 그어서 이야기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법은 애매하지 않고 분명하게 딱 얘기하시는데 우리 인간들이 늘 그걸 넘나들어요. 뭐 자유의 문제, 뭐 성적 자유의 표현, 뭐 요즘 사회에 뭐 이러면서 넘나드는 거예요. 말씀은 분명하게 그어요. 짐승하고도 안 돼, 동성까지도 안 돼, 가족 안에서도 안 돼. 그리고 선을 딱 그어주시는데 우리 인간의 마음이 악해서 가증해서 하는 거죠. 분명하게 오늘 하나님 말씀 기억하게 하시는데요. 삼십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 마치려고 그래요. 자, 그러므로라고 하는 얘기는 뭐 국문법의 그러므로, 이건 결론이잖아요. 결론, 결론. 어, 인과를 표현하는 접속사 아닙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땅 주시더라도 거기에 풍속, 거기에 따르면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내일 말씀 보겠지만 이 말씀하시고 바로 이어지는 게 뭔지 아세요? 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 거룩해야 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막 사는 존재가 아니고요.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거 생각하면서 사는 존재라는 거 기억하며, 사실 이, 이 법은요, 하나님이 죽이신다고도 그러잖아요. 백성 중에서 끊어, 끊어트리, 이십구 절에 그렇게 나와. 끊어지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죽이시겠다는 거예요. 예, 누가 심판하고 정죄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더 영적으로 정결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쓰고 또 성령 의지하여 살아가는 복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